보면 이제
그러니까 이 새끼는 그냥 존나 보여주기식이고 그냥 랭크 전판 다 망친다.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그냥 백 샷, 패줌 여러가지로 팀을 말리게 한다. 그리고 이제 족같은 맛이 따로 이제 브리핑까지 말리게 한다.
아, 근데 유행어만 좋아요.
영상에 앞서 방송은 방송으로 즐겁게 봐주세요 형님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재밌는 게 없을까 하고 하다가 이제 또 제가 몇 번 즐겨서 하던 이제 랭커 구간 불전드 평가. 불전드 구간 이제 지금 초대석 오시는 분도 다 불전드기 때문에 이제 이걸 또 어떻게 하면 또 재밌는 요소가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어 어차피 불전드니까 불전드에서 잘 맞는 사람, 그리고 자, 자기가 잘한다는 생각, 어렵다, 어렵다고 생각하는 사람 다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걸 좀 하면 어떨까 해서 이제 호야님 최초로 처음입니다.
네? 예?
네. 자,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거에 대답만 하면 되나요, 그러면?
네. 그래서, 네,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나 첫 번째, 이제 정현석 씨. 네.
개인적으로 솔직히 그냥 존나 잘해요.
존, 존나 잘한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솔직히 일 등이 솔직히 일, 이 등이 찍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네.
근데 일단 정현석 형님은 진짜 그냥 벽을 안 느껴본 적이 없어요.
네네. 아, 벽을 안 느껴, 벽을, 벽을 안 느껴본 적이 없다.
예. 예, 많이 배우고 싶긴 해요.
네. 많이 배우고 싶다.
예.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적으로나 약간
어떤, 어떤 점이, 어떤, 아, 플레이를 많이 배우고 싶다.
플레이랑 깔 게, 솔직히 깔 게 없어요.
아, 깔 게 없다.
예.
없고 깔 게 없.
찰란, 찰라님으로 알고 있어요.
지구, 지둔, 이분이 찰나.
예.
어, 이분도 살짝 핵의심 많이 받죠? 많이 받았는데, 원격 클린.
찰나 형님 솔직히 뭐 솔직히 저는 그 오픈인지 나온 거 몰랐는데
네.
온오프인 것 같아요.
예?
네?
예? 오, 온오프다.
네. 아니, 아, 예?
아, 오, 온오프, 온오프다. 어, 이거 좀 논란이 될 수가 있는데.
아니, 논란이 되나요?
아, 그 정도 잘한다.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그쵸.
아, 온오프인 것 같다.
예, 예, 예.
온오프. 아, 그 정도로 잘한다.
아, 이거 혹시 이거 고소, 고소 먹는 거 아닌가요?
이제, 누구보다 의심 자유니까, 이제 확신을 하지 마시고, 의심이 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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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아, 오케이. 그만큼 잘한다. 네, 그만큼 잘한다.
예, 예.
약간. 네.
핵, 핵같이 잘한다.
그쵸, 그쵸, 그쵸.
온오프 같다. 확신 X, 의심. 음, 어, 의심은 괜찮습니다.
아, 그쵸, 그쵸, 그쵸.
의심하는 거 나, 나쁘지 않아요.
예, 확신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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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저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뭐, 단점 찾기가 어렵네요.
아, 단점 없다.
제가 솔직히 이렇게 근데 네.
그럼 제가 단점을 말해볼까요? 브리핑이 너무 어눌해요. 그러니까 귀에 딱딱 박히지도 않고 너무 조용조용 소곤소곤합니다.
아, 오- 어, 그거 인정합니다.
예.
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마이크 안 하고 총만 쏘면 누가 못 씁니까? 저 마이크 안 하고 총만 쏘면 개잘 쏴요, 저는.
아, 그것도 인정합니다. 솔직히 두 가지 다 잘하기가 어렵죠.
저는 이제 마, 예, 저는 말을 존나게 하면서 이제 방송을 존나 웃기면서 하기 때문에 이제 총까지 잘 쏘기 힘든 거지.
맞아요. 그쵸, 그쵸.
너무 어눌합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쵸, 그쵸.
찰나는 너무 조용조용 소곤소곤 재미없어요.
어.
딱 보니까 방송 그 나온 거 봐도 재미없더라고요. 아, 재미없어요, 그 사람이. 게임 잘하는데. 네, 브리핑 너무 오늘. 자, 삼 번. 자.
근데 저 진짜 제가 처음인가요, 이거?
네, 이제 처음입니다. 진짜 아무도 안 했어요. 아, 편하게 하시면 돼요. 누가 뭐라 해요. 이런 거. 재미로 하는 거지.
웃어 넘깁니다, 다. 찐텐으로 받아들인 사람 손절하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김동우. 자, 삼 번이 김동우. 자, 저 오프 인증 나왔던 분이죠.
그쵸, 그쵸. 동우 형님 저 처음에 솔직히 저 핵인 줄 알았어요.
네. 뭐 핵인 줄 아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아, 이게 근데 솔직히 일 페이지 올라오면은, 아니, 그러니까 동우 형님 이미지 그 악어와 오징어 그 이미지가 없었을 때는 저 핵인 줄 알고 동우 형도 아마 기-, 기억하실 거예요.
왜 핵, 처음에 핵인 줄 알았다. 네. 아, 네네.
이거 좀 안, 너무 안전해가지고, 네, 너무 안전한 스타일이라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예, 예. 너무 안전하다. 제가 순화드릴게요. 너무 안전해서 답답하다. 뒤에서, 뒤에서 가만히만 있고, 피스메이커 들고, 마지막에 그 우리 팀 다 죽고 킬 따라하려고 온다, 이 말이죠. 이 말을 제가 당신이 못하길래 제가 해드렸습니다.
네? 아, 감사. 아, 이렇게.
음, 네네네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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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정한울. 정한울.
아, 어, 제가 말하고 이제, 형, 이제 형님이 버-, 변혁하는 식으로.
네. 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케,
<laughs> 아니, 네, 저 못하겠어요, 진짜 평가. 네?
알케이씨유 스나죠? 네, 정한울 씨. 정한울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이 사람의, 네, 평, 네, 플레이에 대한 평가.
그러니까 평가, 그러니까 플레이적으로 이런.
네.
한울이 형은 솔직히 같은 팀일 때는 많이 못하던데요? 아니, 약간 적팀 페이크, 예, 적팀 페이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같은, 적, 적팀, 아, 이 새끼는 그냥 사람이 족같은데 적팀 페이커다. 같은 팀이면 존나 못하는데 못하고 버스 타고 상대팀 가서는 존나 잘해서 열받는다.
예, 저 솔직히 존나 잘해요. 그쵸, 그쵸, 그쵸.
그냥 차단받고 싶다. 개말린다. 이 말이죠.
그쵸, 저랑 플레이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안 맞는다.
예, 그쵸, 그쵸.
잘하는 거 모르겠다?
잘하는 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하는 거. 알겠습니다. 이렇게 메모장 하나 좀 죄송합니다. 이해하시고 유튜브 형님들 봐주세요. 욕하지 마시고 제발 욕 좀 그만하세요. 제발. 알아서 할게요. 제발. 또 텐시님, 텐시형. 또 저희 클랜이죠. 미스.
텐시 형은 이제
네, 아, like that, like that, like that.
솔직히 멀티수라 해도, 네, 그만큼 라플스나 진짜 둘 다 잘하고, 진짜 스나도 진짜 좀 약간 전진 스타일이면서 진짜 안전한 플레이도 진짜 잘하고.
아, 네. 음, 음, 아, 이제 고, 공수가 다 되는 스나이퍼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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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완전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와, 완, 완벽 그 자체.
그리고 멀티까지 되는 완벽, 완벽 그 자체.
그쵸, 그쵸.
이제 뭐 단점이라면 당신이랑 안 맞는 부분이랑 뭐 안 맞는 부분 없나요?
단점이라면 안 맞는 부분이요?
없으면 없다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점 찾기가 어렵네요. 네.
아니, 아니, 권찬.
아, 예.
자, 이제 해적, 해적 스나이퍼죠. 해적 권찬.
찬이 형님.
네.
찬이 형님은 또 같은 팀으로 많이 봤고 적 팀으로 많이 봤는데 단점, 멘탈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네. 단점을 먼저 말하죠. 멘탈이 쓰레기다.
네, 멘탈이 너무 약하고, 네.
멘탈이 좆쓰레기고 찡찡 존나거리고 그냥 개말리게 한다.
장점은, 네, 장점은 그냥 뭐 잘생겼다?
네. 네.
여기 끝이, 여기 끝인 것 같아요.
장점 <laughs> 생겼다.
잘생겼다? 여기 끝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팔 번 전영민. 전영민 형님 아시나요? 전영민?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챔스 리거 이름만 들어봤어요.
네.
솔직히 플레이 이런 거 잘 모르고 이름만 들어봤었는데 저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네?
예, 맞아요.
네. 솔랭에서 보면, 아, 솔랭에서 보면 솔직히 말하면,
예, 아, 편하게, 예. 아, 아, 소, 그냥, 그냥, 이 형님 왜 챔스 우승자고 자시고 왜 이렇게 못하는지 모르겠다.
그쵸.
그 한날, 한날, 한날 랭크전 유저인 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챔스 우승 어떻게 했지?
아, 이- 이렇게 한 거 맞아요?
어떻게 했지?
응? 저, 아니, 저 좀,
아, 상대로 보면 개맛돌이다 이 말이죠. 예, 맞죠? 이게 이게 맞는 것.
그쵸, 그쵸, 그쵸.
네.
예.
장, 단점이 이거죠.
장단점 둘 다요.
아, 장단점.
예.
뭐 지금 장점이 뭔데요?
예? 아, 네.
제, 지금 단점 얘기한 거 아니에요?
장, 아, 둘 다요.
아, 장, 자, 그러니까 장점이 없다.
예? 아, 그쵸. 예?
아, 장점이 없다. 알겠습니다. 장점, 장점 X.
예.
단점부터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운이 누렁. 자, 운이 단점부터 얘기하겠습니다. 다, 네.
운이님, 솔직히, 누렁텟 어떻게 합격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누렁텟은 존목이다.
예?
누렁은 아무나 받는다. 이 말인가요?
아, 아, 예?
네? 네?
장, 나 장난이고, 예?
네. 네.
아니, 솔직히 운이님 폼, 솔직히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아.
솔직히 저 병 느낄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아, 저보다 못하는데, 폼이 좀, 폼이 좀 좋아졌다.
마, 많이 진짜 맞아요. 저 솔직히 좀 가끔씩 병 느낍니다.
네. 아, 폼이 좀, 폼이 좀 좋아졌다. 하지만, 근데 나, 나한테 따라오기 멀었다. 네. 장점.
장점이요?
없음?
아, 브리핑만 좋다?
아, 브리핑, 브리핑이 살짝 협반샷 아닌가요?
예?
그래서 협반샷 올린잖아요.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아니, 기억 딱 나는데, 좀 오더를 좀 뭐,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오더를 합니다.
하나 더 있다고요? 네. 아, 이상한 오더를 하는데, 그냥 개 존망 오더다.
가끔씩. 그냥 뭔, 무슨 오더인지 모르겠어서 처음 들어봐요.
아, 이제, 이제 그냥 어디서 본 오더를 이제 들고 와서 이제 오더를 시키는데 개말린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아니, 뭐, 어디서 들었는지, 어디서 배운 건지 모르겠는데, 예, 처음 들어봅니다.
음,
오더 같은 거.
음, 알겠습니다.
예.
이제 십 번. 자, 십 등.
엔조님?
엔조님은 누군지 아시나요?
이거?
저도 근데 엔조님이 누군지는 잘 모르는데 이라모로 쓴 건 알아요.
저도 그 클랜만, 클랜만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살짝 근데 제가 보기 때는 살짝 그 비제이 좀 위주로 하겠습니다.
어, 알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다 닉변을 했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목표 이상한 이런 사람 모르잖아요.
맞아요. 누군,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건우로 넘어가서 인건우. 이거 비제이 위주로 하면 죄송합니다, 형님들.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인건우 이제 라이크 대 스나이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고르시도 저희 클랜입니다.
건우 형님은, 어, 기가 막힌데, 단, 아, 이거, 아, 이거 딱 통일해서 말할게요.
네, 단, 단점부터. 단점. 네.
장, 장점이자 단점인데, 그냥 쓰나만 썼으면 좋겠어요.
장단점. 네. 아, 그니까 스나만 쓰면 완벽한데 왜 쳐나대고 라이플 들고 왜 개말리게 하냐.
그쵸? 가끔, 가끔, 예. 그,
그냥 스나만, 스나만 들어라. 스나이퍼면 고문방이라도 해라.
네, 저, 저 방송 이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 말이죠.
예?
아까 텐시랑 같은 인권으로 같은, 같은 사 오버 스나이퍼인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텐시 형이랑 건우 형이랑 만나면 콜라보가 좆되는데, 텐시 형이 없다?
아, 네. 아무래도 인권우는 텐시 없으면 텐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음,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약간 그런 느낌.
폴리. 폴리님, 이제 해적.
폴리 형님 샷 진짜 기가 막히죠.
네.
보도들 출신이죠.
단점부터 얘기하죠.
단점이요?
네.
저 그 헤드베어, 헤드밴드인가요?
네, 헤드밴드.
네, 그거 왜 끼는지 모르겠어요.
헤어밴드인가요? 헤드, 헤, 헤어밴드 맞나요?
헤어밴드? 헤어밴드? 맞아요. 헤어밴드. 네.
헤어밴드?
그 솔직히 그
헤어밴드 왜 끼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어디서 그냥 컨셉 잡아서, 그래서 컨셉, 컨셉 잡아서 컨셉에 너무 컨-, 어, 취했다, 취했다.
<laughs> 맞아요. 나무꾼 컨셉, 나무꾼 컨셉, 나무꾼 컨셉인가요? 네, 좀 취해, 취해 있는 것 같아요. 예.
플레이는 존나 꿀이고 보돌이인데 그냥 총을 잘 쏴서 잘해 보이는 거다. 그러니까 플레이 그냥, 그냥 내가 씹어 먹는다, 이 말이죠.
네, 뭐 요런, 어, 그, 그쵸, 그쵸, 그쵸.
네, 이게 장단점이, 장단점이 같이 있는 거예요. 장단점. 네, 장단점. 이것도 장단점으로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 맞죠?
네.
네.
여기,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니죠. 이 페이지까지 해야 하는 겁니다.
예?
이, 아, 이 페이지까지 해야 돼요, 형님. 그 박진댕, 박진상.
네, 일단 넘어가고.
박진상, 이제 아스페. 아스, 진상이 형 아시나요?
네, 많이 들어봤고, 지금 방송도 가끔씩 봅니다.
네. 네. 단점. 몇 번 만나셨나요? 많이 만나셨나요?
많이, 많이 만났었죠.
음, 단점.
이 형님은 탑백으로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이 형님은 솔직히 어떻게 탑백을 찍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 진짜로.
아니, 챔, 이분도 앞서 말한 전영민 씨와 같이 챔스 우승자인데 왜, <laughs> 왜 물전드에 있는지 모르겠다.
예. 그, 그쵸, 그쵸. 탑백, 예, 탑백에 어떻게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네, 진짜 모르겠어요.
아, 있는지 모르겠다.
예.
개코딱지다.
어, 그쵸, 그쵸.
어, 그냥 내려가라. <laughs> 물전드로.
예, 좀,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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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좀 더 배우고 와라. 장점이 거북이라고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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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
장점.
<laughs> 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바니, 또 이제 미스, 미스 클레몬이죠.
바, 바니 형님은
네, 바니의 단점부터 얘기하죠.
단점?
그러니까 당신이랑 안 맞는 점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냥 삼 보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삼 보급만.
예. 그러니까 랭크전, 랭크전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아, 랭크전 삼 보급, 랭크, 랭크, 랭크전도 근데 삼 보급만 떠야 된다.
예. 그쵸, 그쵸. 삼 보만 해가지고, 삼 보 승만 뭐, 그, 최근 히스토리 보면 삼 보만 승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떠야 하고, 삼 보급만, 삼 보급 하러 가라. 보돌이는. 어. 아, 보급은, 아.
예.
왜, 왜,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보급만. 예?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냥 솔직히 대룰맵 보면은 그냥 샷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냥 샷발로 한다.
예.
그 앞에 위에서 말한 폴리 형님이랑 이제 똑같이 그냥 플레이 개꾸진데 샷만 좋다.
조금 비슷한 느낌? 샷, 샷으로 싸우는 느낌.
어, 어.
예. 장점, 그냥 샷, 샷만 좋아요? 네. <laughs> 샷만 좋습니다, 바니 형님.
슉맨 가겠습니다. 슉맨. 자, 십칠 번. 슉맨.
하, 슉맨. 음.
왜요? 아니, 클마라 그런 거 없습니다.
저 잘, 잘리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습니다. 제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슉맨.
어, 너무 방송적으로만 게임한다?
네. 너무, 아, 이 새, 그니까 이 새끼는 그냥 존나 보여주기식이고, 그냥 랭크전판 다 망친다.
어, 그러니까 플레이가 보면 이제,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그냥 백 샷, 패줌, 여러가지로 팀을 말리게 한다. 그리고 이제 족같은 맛이 따로 이제 브리핑까지 말리게 한다.
아, 근데 유행어만 좋아요.
자,
네. 그러니까 아무튼 슉맨 형님은 약간 지금 이제 유튜브 각만 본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예. 유, 그냥 유, 유튜브, 유튜브 편집 감성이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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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장점은요?
장점은 돌격적이다.
예.
순한데 돌격적이다.
아, 순한데 돌격, 돌격적이고 위, 위협이 있다고?
그러니까 순한데 라플처럼, 라플처럼 하면서, 예.
그냥, 아, 그니까 좀, 좀 위협, 어, 저 아, 압박감이 있다.
그쵸. 그냥, 그냥 압박감이 진짜 심하죠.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그냥 유행어 원툴이다.
예.
번외로 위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티 형님은 솔직히 이미지가 솔직히 막 웃기고 막 재밌고 못하잖아요.
네. 네. 아, 웃기고 재밌고 못하다.
그런 이미, 그러니까 이미지가, 예.
못한다.
예.
이미지인가요? 아니 이게 진짜인가요?
이미지인데 잘 어울려요.
네. 아, 못하는데 이게 이미지인 줄 알았는데 진짜 실력이고 못하는 게 맞다.
예. 이, 이미지가 진짜예요. 예. 솔직히 조금 이제 이 이미지에서 좀 솔직히 가끔 이제 오, 잘하는 것 같은데 했는데 그냥 이미지에 맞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 웃기고 <laughs> 재밌고 못한다.
이게. 예, 웃기고 재밌고 못합니다.
이게 끝이다.
예.
네. 장점이 웃기고 재밌고 못한다.
예. 딱 요 세 가지만 말하고 끝낼게요.
아, 아, 알겠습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머더에 가겠습니다. 머더. 머더.
모더 형님은 기가 막히게 쏘를 또 샷이 보돌이 출신이라 그쵸?
네. 아, 샷발이 기가 막힌다.
예. 머더 형님도 아직 맵의 이해도가, 예, 그냥 삼 번만 하러 갔으면 좋겠어요.
아, 그니까 보돌이 새끼다. 한날. 한날 보돌이 <laughs> 삼보급 창고, 창고 하러 가라.
그냥 삼 번만 하러 갔으면. 아니, 삼 번 이제 쇼, 쇼포, 쇼포지 적어도 많이 따라 했었거든요.
어, 어, 음, 네.
막 쇼포지 낙하샷 하고 이런 거 막 깔짝이 하고 그거, 그거만, 그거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 보돌이, 보, 아, 보급 원툴이다.
예.
이제, 아, 좀만, 좀만 더 합시다.
여기까지만 하죠.
재밌네요. 자, 서한결.
예? 아, 저 근데 묻으려고 하시나요?
아, 이게 뭘 묻어요.
저 묻, 묻으려고 하시나요?
아, 다 친해지라고 하는 거죠. 아, 다 유하게 봐줘요.
그냥 십 년은 원툴인 것 같아요.
네?
십 년아.
아, 이 십, 십 년아 원툴이다.
십 년아 원툴이에요. 솔직히 게임을 하는 건지 십 년밖에 안 하거든요. 브리핑하면은 십 년화밖에 안 들리거든요.
게임을 안 하고 그냥 <laughs> 십 년, 십 년밖에 안 한다.
예, 그냥 십 년화밖에 안 들려요, 브리핑에. 예.
개말린다.
그쵸, 그쵸.
게임이나 열심히 해라.
예, 낙사해도 십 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밖에 못 들었어요, 브리핑에.
나 곡동현 가겠습니다. 곡동현. 음.
동현이 형님.
네.
먹방 비제이로 갔으면 좋겠어요.
아, 먹방이나 해라.
예. 예. 쭉쭉가 이거 동현이 형, 형님이 만드셨지 않아요?
네, 제가 또 쭉쭉가 쓰시길래 제가 쭉쭉가를 프레임 씌워줬어요.
음, 근데 그 단어만 조, 더, 좋았는데, 예, 먹방 하면 풍도 많이 터지더라고요.
네. 아, 그냥 먹방이나 해라. 그냥, 그냥 써던 실력이 그냥 개코딱지다.
예. 그쵸, 그쵸. 그쵸. 진짜 그 이제 쭉쭉가가 진짜 재밌는 줄 알고 쭉쭉가밖에 안 해요. 저는 같은 팀으로 되면 꼭 쭉쭉가밖에 안 들립니다, 진짜로.
아, 아, 저기,
진짜 쭉쭉가 원툴이에요, 이 형님도. 예. 재림 형님 한번 갈까요?
아, 재림이 하고, 재림이 하고 싶네요.
제, 재림 형님.
아, 저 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혹시?
아, 없어요, 없어요. 아, 이제 너무 많이 끝까지 간 것 같은데, 진짜 저.
재림스나? 아, 괜찮아. 아직 많이 안 갔어요. 재림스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재림스나 형님. 솔직히 이분도 약간 동현이 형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먹방이나 해라.
먹방이나 했으면 좋겠어요.
아, 먹방이나 해라.
예. 반응은 좋죠.
아, 반응은 좋은데.
예. 혹시 재림 형님도 제가 알기로는 삼, 삼 부 출신인가요?
네, 맞아요.
맞죠?
네, 보급이나 해라.
예. 이 형님도 진짜 보급이나 했으면 좋겠어요.
아, 내추럴 아시죠?
예. 그러니까 아까 마, 한마디로 끝내 아까 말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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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해적 골, 아, 해적 중에 제일 못한다.
예, 그거 끝날 것 같아요. 해적 중에서 제일 못합니다. 예. 그 다음 찬이 형님.
고, 고, 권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알고 보니 내추럴이 꼴찌였다.
예. 아, 알고 보니까 내추럴 형님이 꼴찌였다. 아. 예.
아, 네. 아, 레일리도 있네. 레일리. 레일리는,
아, 근데 레일리 형은 솔직히 뭐 장단점이라보다 그냥 같은 팀으로 하면 그냥 손 떨려요.
아, 레, 아, 무섭, 그냥,
그러니까 무서운 것도 있고 좀 그, 그 아우라가 있기 때문에 그게 막, 막 내 실력이 안 나온다 해야 되나?
아, 그냥 제가 하면, 그니까, 그냥 같은 팀으로 하면 존나 불편하다.
같은 팀으로 만들면.
사람이, 사람 자체가 왜 이렇게 불편한지 모르겠다.
네.
불편하게 만드는지 모르겠다.
아이, 그렇게
그냥 같은 팀 하기 싫다. 같은 팀 하기 싫고, 그냥 차단 받고 싶다.
차단 받고 싶었어요, 솔직히.
이 말이네, 이 말이네, 맞지? 그냥 같은 팀하고 존나 말리게 하니까, 이제, 아, 상대로만 하고 싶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같은 팀 됐네?
네.
아, 씨발, 또 이 새끼 말 안 들으면 또 뭐라 하겠네? 딱 이런 거지.
그쵸, 그쵸, 그쵸.
아, 만나기 싫은 사람. 딱 세 명만.
시, 싫은 사람 세 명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너무 못해서도 괜찮고,
일단, 일, 일단은 위티 형님이요.
일단 <laughs> 위티.
예. 그냥 팀으로든 저기로든, 예.
아, 팀으로 적으로 <laughs> 만나기 싫다.
예, 그냥 다, 예, 차단하고 싶어요, 솔직히.
아, 차단하고 싶다.
예.
왜죠?
예?
그냥 팀으로도 족같고 상대로 족같.
그냥 팀으로 하면 말리고, 적으로 하면 솔직히 맛집이긴 하거든요?
네.
저, 내추럴 형님.
내추럴.
예.
왜요?
그냥 꼴등이어서.
아,
솔직히 해적 탈퇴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 가, 상대로도 만나기 싫나요?
상대로 만나면, 저는 솔직히 병 느끼는데, 이제 해적 사람들 모이, 스나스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항상 꼴등하더라고요. 해적 사람들 있으면 항상 꼴등하더라고요, 내추럴 형님.
아,
예, 우승 어떻게 했죠?
팀으로, 이거네요. 팀으로 하면, 팀으로 하면 다른 잘하는 스나한테 밀고, 상, 상대로 하면 우리 팀 잘하는 스나한테 밀린다.
예.
이 말이네요.
그쵸, 그쵸, 그쵸.
아.
솔직히 레벨업 대회도 우승 어떻게 했는지 의문이네요.
<laughs> 네. 번외로 레벨업 대 버스다.
그쵸, 그쵸. 내가 봤을 때 이거 레벨업 대회 정현석 형님이 캐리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평가 여기 정도로 하고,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아유, 말 잘하시네. 처음부터 이렇게 해주지. 어.
아, 근데, 아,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형님이 좀 이렇게 번역을 잘 해주셨습니다.
아이, 잘, 아이.
예. 제가 혹시 외국어 말했는데 형님이 한국어로 좀, 예.
근데 이거 다, 아, 네. 근데 이것도 다, 형님 다 장난인 거 아, 아실 거야, 이거. 어차,
아이, 솔직히 이 중에 진지충 있지 않을까요?
아니, 없지. 그런 사람은 손절 치면 돼.
저, 예?
그런 사람 손절 치면 돼.
다 미스클랜인데요?
아, 오늘 고생하시고, 오늘 이제 진짜 클랜 합격은 너무 축하드리고요.
호야야, 뒤질래?
아, 컨셉입니다.
북극풍 자신 있냐고.
오늘 보신다 너무 고생하셨고, 형님들.
<clears throat> 저는 네, 살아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슈님 에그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내일 오도록 하고, 이제 호야 방송 많이 찾아주시고, 이제 또 저희 클랜, 미스티 클랜 방송으로 많이 보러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형님들.
비타민오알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아, 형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칠십일 누구 없나요?